네, 안녕하세요. 돈을 버는 하루 삼십 분 글쓰기 저자 하창완입니다. 오늘부터, 어, 이제 돈을 버는 하루 삼십 분 글쓰기 안에 있는 그런 내용들을 활용을 해서 어떻게 하면 글쓰기를 하고 책쓰기를 할 수 있을지에 대한, 어, 전반적인 강의와 그 다음에 저의 글쓰기 방법을 한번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올해만 책 다섯 권을 일단 출간을 했고요. 어, 지금 아홉 개의 작품을 동시에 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분야에 대해서만 쓰는 게 아니라, 어, 다양한 분야로 나눠서 지금 글을 쓰고 있기 때문에 아마 다른 뭐 소설이나 시나리오 그리고 실용서 등등의, 어, 글을 쓰고 싶으신 분들이라면은, 어, 꼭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우선 오늘은 첫 번째 시간이고요. 이제 글을 쓰고 싶은 로망에 대한 것들과, 어, 어떻게 하면은 이런 글쓰기를 현실화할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들을, 어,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누구나 글에 대한 로망이 있습니다. 최근에, 어, 누구나 이제 출판을 할 수 있는 시대가 열려지면서, 어, 누구나 쉽게 글을 써볼까, 아, 책을 한번 내볼까 라는 생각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 자신만의 책을 갖고 싶어 하는 그런 로망이 있죠. 어, 방송, 책 이런 부분들이, 어, 삶의 로망인데, 어, 문제는 우리가 항상 어떤 것들을 원할 때 단순히 그냥 원하기만 한다라는 거예요. 말로는 원하는데 실제로 행동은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로망은 항상 로망에 있을 뿐이고 그것들을 이뤄내는 사람들을 보면, 어, 대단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물론, 어, 이제 바쁘고 지금 생계가 걱정이고 하시는 분들 분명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그렇, 그렇지만 앞으로 삶을 살아가면서도, 어, 우리가 가면 갈수록 더 어려운 일들이 많고 시간을 내기가 어렵고 그런 상황들이 좀 발생이 되거든요. 어, 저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없다 라는 그런 변명을 피하기 위해서 하루에 딱 삼십 분만 글을 한번 적어보자, 하루 삼십 분으로, 어, 글쓰기를 완성해보자 라는 그런 컨셉으로 책을 썼고요. 실질적으로 이 책도 하루에 삼십 분씩 작성하면서, 어, 세상에 나온 그런 책입니다. 일단 글에 대한 로망이 있다 라는 부분들 누구나 한 번쯤은 해보고 싶다. 아, 특히 뭐 웹소설이나 이런 작가계에 대한 이런 진입장벽이 굉장히 낮아지면서 누구나 글을 쓰고 싶어하는, 어, 시대가 열렸다라는 그런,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 근데, 어, 이제 글쓰기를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 글은 왜 이렇게 어려운 거지? 라는 생각을 글을 한번 써보기 시작하면은 느껴요. 물론 그런 부분들을 느낄 수 있지만 문제는 글 쓰는 거 어렵다 라는 얘기를 듣고 시작조차 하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겁니다. 어, 글쓰기는요, 일단 시작이 반이고요. 어, 주식과 마찬가지로 글쓰기에도 왕도가 없습니다. 어, 글을 처음 적는 사람이 처음부터 굉장히 잘 적을 수도 있고요. 글을 열심히 배웠지만 잘 못 써 내려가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물론 어, 작법들이 있기 때문에 글을 쓰는 방법들은 있지만 어쨌든 글은 시간을 투여를 해야지만 나온다라는 거죠. 그렇다고 어, 꼭 엉덩이를 붙이고 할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다음 강의 때 엉덩이를 붙이지 않고 하는 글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일단 내가 매일 하루에 삼십 분 정도만 글을 써봐야지 라는 어, 생각을 가지고 시작을 하시게 되시면 누구나 글쓰기 쓸 수 있습니다. 물론 어, 처음에 작성한 그 글이 우리가 시중에서 보는 그런 도서에 나와 있는 문장과 굉장히 다를 수 있어요. 내 글은 가독성도 떨어지고 내용의 전달력도 없고 어, 그렇게 될 수 있지만 이거는 퇴고를 진행하고 나면은 충분히 좋아지거든요. 글은 처음에 한 번에 나온 걸로 나가는 게 아니라 쓰고 읽고 고치고 읽고 고치고를 계속 계속 반복합니다. 어, 유명 작가들은 수십 번씩 어, 하는 걸로 알려져 있고요. 저도 책 낼 때 보통 한 삼십 번 정도는 읽고 고치고 다시 써보고 어, 그런 과정들을 거칩니다. 물론 많이 작성하다 보면은 글 자체가 처음부터 어느 정도 깔끔하긴 하지만 어, 긴 글들을 작성하다 보면은 앞에 어, 나왔던 내용과 뒤에 내용이 일관성이 없을 수도 있고요. 어, 또 연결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런 부분들을 어, 퇴고를 하면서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너무 완성적인 완벽한 글을 만들려고 하지 마시고요. 일단 차분히 한번 시작을 해보자 라고 일단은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어, 핵심 주제는 하루 삼십 분이죠. 그러면 하루 삼십 분을 어떻게 만들 것이냐 라는 그런 고민이 있는데, 제일 좋은 시간은 출퇴근 시간을 활용하는 겁니다. 어, 하루 삼십 분이라고 하면은 굉장히 많은 것들을 할 수 있는 시간이기도 하지만 생각보다 우리가 하루 어, 일과 중에서 버리고 있는 그런 시간이 굉장히 많아요. 화장실에서도 그렇게 버릴 수가 있고요. 아침에 일어나서 어, 빠르게 일어나서 움직일 수 있지만 그 침대의 포근함을 조금 더 느끼기 위해서 어, 차분하게 또 이렇게 누워 있다 보면 십 분, 이십 분 금방 가거든요. 근데 그런 시간들을 조금 조금씩 활용을 하면은 어, 충분히 하루 삼십 분 글쓰기 할 수, 할 수 있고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출퇴근 시간을 강추합니다. 어, 일반적으로 출퇴근 시간은 어, 물론 짧으신 분들도 있지만 대부분 한 시간 정도, 어, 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 이상은 더더욱 많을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출퇴근 시간을 활용을 하게 됐을 때, 어, 굉장히 좋고요. 짧은 거리를 통해서 몇 문장씩 만들어 나가게 되면은 어, 부담감도 굉장히 덜 합니다. 물론 책상에 앉아서, 어, 새벽에 조금 맑은, 어, 이제 뇌가 이제 슬슬 돌아가기 시작할 때 혹은 밤에, 어, 작성하는 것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어, 거창하게 시작을 하게 되면은 대부분 삼 일 이상 하지 못하고 에이씨 그냥 나 딴 거 할 거야 라고 접, 접게 되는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항상 하고 있는, 항상 시간을 쏟고 있는데 핸드폰을 단순히 보거나 친구들과 카톡하는 시간을 이제 글을 쓰는 시간으로 한번 바꿔보시면, 어, 충분히 글을 쓰기 위한 그런 로망들을, 어, 현실로 이뤄낼 수 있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어, 글쓰기에 대한 로망, 그리고 왜 우리가 글을 쓰기 어려운지, 왜 글을 쓰기 시작을 해야 되는지, 어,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얘기를 나눠봤고요. 어, 다음 시간부터 어떻게 엉덩이를 대지 않고 글을 쓸 수 있는지에 대한 그런 부분들부터 시작해서, 어, 본격적으로 글쓰기에 대한 여러 가지 내용들을 같이 전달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